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LAFC와 플루미넨세 사이에서 벌어진 그 뜨거운 드라마, 데니스 부앙가의 이적 소문이 결국 어떻게 무산되었는지 그 충격적이고 혼란스러운 상황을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이 이야기는 축구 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하다가 갑자기 절망으로 몰아넣는 롤러코스터 같은 전개였어요. 플루미넨세 팬들은 이미 부앙가를 환영하며 축배를 들 준비를 했는데 불과 몇 시간 만에 모든 게 물거품이 되어버린 그 순간의 아픔을 느껴보셨나요? LAFC가 공개한 그 영상이 모든 혼란의 시작이었고 결국 협상의 비밀스러운 과정을 세상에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죠. 한편 손흥민은 새로운 시즌에서 흥부 듀오에 의지하지 않고 쏟아지는 키패스를 활용해 진정한 원톱 스트라이커로 거듭날 전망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가 어떻게 연결되는지 함께 따라가 보시죠. 오늘 LAFC는 2026 시즌의 새로운 홈 유니폼을 공개했습니다. BMO 스타디움의 그랜드 로비에서 영감을 받은 아르데코 스타일의 디자인으로 블랙과 골드의 조화가 돋보이는 그 유니폼은 정말 멋지게 느껴지더군요. 팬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으며 공개된 이 영상은 팀의 미래를 상징하는 듯 했어요. 하지만 문제는 바로 여기서 시작됐습니다. 이 유니폼 공개 영상에 데니스 부앙가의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았다는 점이죠. 손흥민, 위고 요리스 등 주요 선수들은 모두 화려하게 등장했는데 팀의 핵심 공격수인 부앙가만 쏙 빠져 있었어요. 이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브라질 플루미넨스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어요. 소셜미디어는 순식간에 들끓었죠. 드디어 부앙가가 우리 팀으로 온다. LAFC가 이미 그를 제외시켰어 라는 메시지들이 쏟아지며 팬들의 흥분과 기쁨이 화면을 가득 채웠습니다. 한 플루미넨스 팬은 부앙가 어디 있어요? 라고 외치며 감정을 주체하지 못했고 또 다른 팬은 그는 마라카난 스타디움에서 뛸 거야. 우리 팀에서 루코 다 카베사라는 별명으로 불릴 텐데 라고 기대감을 드러내며 환호성을 질렀어요. 그 순간의 열기는 정말 상상 이상이었어요. 마치 오랜 기다림 끝에 꿈이 실현되는 듯한 느낌이었죠. 하지만 이 모든 환호 속에서 일각에서는 차가운 분석이 나왔습니다. 한 LAFC 팬은 이 영상은 협상에 한창이던 한 달 전에 촬영된 것 같아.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그를 포함시키지 않은 것뿐이야. 지금 시즌 개막이 너무 가까워서 그를 팔기는 어려울 거야 라고 지적하며 현실을 직시했어요. 일부 기자들은 부앙가가 유니폼 촬영에 불참한 건 이적과 전혀 무관하다고 설명했죠. 그는 12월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 참가한 후 휴가 중이었기 때문에 촬영에 참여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소문은 이미 브라질 전역으로 퍼져나갔고 현지 기자들이 본격적으로 취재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어요. 브라질 유명 매체인 란스와 오디아 그리고 전문 포털 테리토리오 MLS의 속보에 따르면 부앙가의 플루미넨스 이적이 최종 결렬되었다는 거죠.
이 소식을 접한 순간 팬들의 실망은 이루 말할 수 없었어요. 그동안의 기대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그 아픔을 상상해보세요. 현재 매체들은 그동안의 협상 과정을 모두 정리하며 최종 결렬까지의 긴박한 상황을 전하고 있습니다. 부앙가는 플루미넨세와 사전에 접촉을 했고 개인적으로 이미 이적에 합의했어요. 그에게 제시된 월 220만 헤알, 우리 돈으로 약 7억 원 이상의 파격적인 연봉은 현재 LAFC에서 받는 월급보다 훨씬 높은 금액이었죠. 이 제안은 부앙가의 가슴을 설레게 했을 거예요. 새로운 도전과 더 나은 보상이 기다리는 브라질로의 귀환이라는 꿈 같은 이야기였으니까요. 이후 플루미넨세가 처음 1200만 달러를 제시했지만 LAFC는 단호히 거절했어요. LAFC는 역으로 1,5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219억 원을 요구하며 더 짧은 분할 상환 기간을 제시했습니다. 며칠간의 치열한 협상 끝에 플루미넨세는 LAFC가 요구한 1,500만 달러 전액을 수용하기로 했어요. 이 순간 모든 게 순조롭게 풀리는 듯 했죠. 그런데도 LAFC는 600만 달러의 현금 선입금을 요구했고 플루미넨세는 이 역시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이후 LAFC는 나머지 900만 달러의 분할 상환 계획을 더 짧게 요구했어요. 플루미넨세는 이 제안도 수락하며 모든 교착 상태가 해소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팬들은 이 소식을 듣고 안도의 한숨을 쉬었을 텐데요. 하지만 지난 2월 6일 금요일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LAFC가 갑자기 플루미넨스에 통보한 거예요. 부앙가의 대체 선수를 먼저 영입한 후에야 그를 방출할 수 있다. 이건 이전 협상 과정에서 전혀 언급되지 않았던 새로운 조건이었어요. 그 충격적인 반전의 순간 협상 테이블이 뒤집히는 듯한 느낌이었죠. 결국 LAFC는 내부적으로 부앙가를 대체할 유력한 선수와 협상을 이어왔지만 최종 합의에 이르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 사실이 드러나면서 모든 게 무너지는 그 절망감이 브라질 팬들을 덮쳤습니다.
LAFC와 플루미넨스의 협상은 지난 주말 이미 결렬 조짐이 있었고 플루미넨세는 현재 다른 선수를 찾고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브라질 현지의 반응은 분노가 폭발적이었어요. 클럽 이사회는 원래 반박에 빠른 집단인데 이번에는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어요. 팬들은 이건 그들이 부앙가뿐 아니라 다른 공격수 영입 협상에도 실패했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기 위한 거야 라고 비판하며 분노를 쏟아냈습니다. 브라질 언론 매체들은 일제히 플루미넨세가 부앙가 영입을 위한 LAFC와의 협상에서 철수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고 보도했어요. 실제로 부앙가 측 관계자도 이적이 다음 이적 시장에서나 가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곧 여름 이적 시장, 즉 브라질 시즌 중반인 미국 여름 이적 기간을 의미하는 거죠. 결국 그동안 부앙가를 둘러싸고 오락가락했던 모든 상황이 정리되었습니다. LAFC는 여름에 유럽 이적 기간 동안 손흥민을 지원할 새로운 선수를 영입하면 그때 부앙가를 매각하겠다는 의사를 밝힌 것으로 알려졌어요. 이건 전략적 판단이에요. 지금 당장 부앙가를 보내면 시즌 초반 공격력에 큰 공백이 생기지만 여름에 충분한 시간을 갖고 대체 자원을 확보한 후라면 이적을 허용할 수 있다는 계산이죠. 이후 부앙가를 1,500만 달러에 매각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으로 결정했다는 거예요.
한편 손흥민은 이번 프리시즌 기간 동안 단 한 경기도 뛰지 않았습니다. 뉴욕시티 FC, 클럽 티후아나 등과의 친선 경기에서 연속으로 결장했어요. 이에 대해 말들이 많았죠. 일각에서는 부상 우려를 제기하기도 했고 특히 LAFC의 막강 전력인 흥부 듀오가 단 한 번도 경기에서 뛰지 않았다는 사실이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마크 도스 산토스 감독은 손흥민이 친선 경기에 빠졌지만 매일 훈련을 함께하고 있다고 설명하며 팬들을 안심시켰어요. 이는 철저한 컨디션 조절로 보입니다. 손흥민에게는 올해가 정말 특별한 해예요. 6월에는 북중미 월드컵이 열리고 대한민국 국가대표 주장으로서 네 번째 월드컵에 나서죠. 무엇보다 손흥민에게는 커리어 처음 맞는 춘추제 시즌입니다. 겨울 동안 휴식을 취하는 경험이 처음이어서 몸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새로운 도전인 거예요. 클럽 차원에서도 손흥민의 장기적 컨디션을 고려해 프리시즌 출전을 자제시킨 것으로 보입니다. 이 부분이 정말 감동적이에요. 선수의 미래를 생각하는 클럽의 세심한 배려가 느껴지니까요. 흥미로운 점은 팀 전술의 변화입니다. 프리시즌 기간 동안 손흥민과 부앙가가 함께 훈련하지 않으면서 도스산토스 감독은 새로운 시스템을 테스트했어요. 기존의 흥부 듀오 중심 공격보다는 중원 장악과 활기찬 미드필더진 운영에 초점을 맞춘 거죠. 손흥민의 역할도 변화했습니다. 더 자유로운 원톱 스트라이커로 움직이면서 양 측면과 중앙을 넘나드는 유동적인 플레이를 구사하게 된 거예요. LAFC는 최근 포르투갈에서 스티븐 에우스타키오를 임대로 영입하는 등 미드필더진 강화에 나섰습니다. 이 영입은 손흥민에게 더 많은 키패스를 공급하기 위한 포석이에요. 새로운 시즌에는 부앙가뿐만 아니라 강화된 미드필더진이 손흥민을 지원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원에서 볼배급이 활발해지면 손흥민은 자신의 장기인 스피드와 마무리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어요. 에우스타키오 외에도 티모시 틸먼, 데이비드 마르티네스 등 젊고 활동적인 미드필더들이 중원을 장악하면 손흥민 앞으로는 키패스가 쏟아질 거예요. 그 광경을 상상해보세요. 손흥민이 자유롭게 필드를 누비며 골을 양산하는 그 짜릿한 순간들. 결론적으로 부앙가의 이적은 무산되었지만 이것이 LAFC에게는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여름 이적 시장까지 시간을 벌면서 더 나은 대체 자원을 물색할 수 있고 당장은 손흥민과 부앙가의 환상적인 듀오를 계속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동시에 미드필더진을 강화하면서 팀의 전술적 다양성도 높일 수 있죠. 손흥민 팬들 입장에서는 더욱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프리시즌 동안 철저하게 컨디션을 관리한 손흥민이 메시와의 개막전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강화된 미드필더진의 지원을 받아 얼마나 많은 골을 터뜨릴지 정말 주목됩니다. 특히 6월 월드컵까지 고려한다면 손흥민의 체력 관리는 매우 중요한 부분이고 LAFC가 이를 잘 이해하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이에요. 부앙가의 플루미넨스 이적은 여름으로 미뤄졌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을 거예요. 여름 이적 시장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그리고 그때까지 흥부 듀오가 MLS에서 얼마나 많은 골을 합작할지 지켜보는 것도 큰 재미일 것입니다. 중원에서 키패스가 쏟아지고 손흥민이 자유롭게 움직이며 골을 양산하는 모습을 기대해봅니다. 앞으로도 LAFC와 손흥민의 활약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함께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뵐게요.